이 작전 세력도 들어간 거 아니에요? 작전 세력이? 아, 벌써 당 떨어지네. 이거 얼른 오시지. 차가 너무 밀려. 아, 차가 밀려요? 자, 에스코트 안 하고 뭐, 하여튼 이거, 그렇지가. 네, 이재명 혼자 싸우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로까지 막힌다 그럽니다. 이거 작전 세력이 붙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스케줄이 한 시간에 한, 하나씩 가면 세 시 십 분에 또 구리잖아요. 여기 지금 한 두 시 십 분이 됐는데.
그렇게 다, 다니셔도 다 못 다닐 정도로 바빠요.
그러니까, 안타까워서 하는 말이에요.
예.
예.
앞, 앞뒤에 같이 다니는 차들이 있는데 그 차도 예, 여기 들어오면 굉장히 막혀요. 저희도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자, 부모님 오시면 기운나게 꿀벌하면 공부 열심히 하실 거죠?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예, 당연하지.
네. 이재명을 띄웁시다.
예.
네.
예.
꿀벌은 사실은
아, 이재명 후보님 코피 터졌다는데, 그쵸, 피곤해갖고, 그래갖고.
꿀벌, 꿀벌은 몸이 크고 날, 날개가 아주 얇아서 과학적으로는 부양해낼 수 없는 구조인데 이백삼십 번을 한답니다, 초당.
나, 저도 제 차 타고 왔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서 부양하고 꿀을 따오는 거니까. 네.
떴습니다! 이재명! 떴습니다! 이재명 떴습니다! 이동이가 왔습니다! 이재명! 왔어, 왔어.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아니요. 이재명!
아니야, 하얀 차야, 하얀 차. 하얀, 저 하얀 차 아니야, 하얀 차야. 저거 아니야. 뒤에 거, 저거.
들고 나오더라고. 어, 그러니까.
아, 저기 온다, 저기. 저, 이거, 하얀 차야, 하얀 차. 하얀 차! 맞죠? 저 하얀 차잖아! 몰라, 어디, 없었어. 아, 저 앞에 있는 건데, 여기 봐봐, 여기 있죠.
안 보여서.
안 보여서 어떡해. 야, 사람, 야, 갑자기 많아졌다. 하얀 차! 여기야! 아이, 아이고, 어지럽다. 여기, 아이, 앞에 지금 아이, 젊은 사람은, 뭐라고, 젊은 사람은 괜찮긴 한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여기 걸어서
어.
저기 왔다! 저기, 저 하얀 차. 걸어서 하얀 차.
나와?
우리
감독님 여기 여기요.
이소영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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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영은 어디 있어? 아, 왔지요? 아니, 아니,
후원님 눈높이 여기요. 눈높이 여기.
아, 이쪽으로 오시다. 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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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여기?
우리 저쪽에서 못 보겠다. 우리 여기서 해야 해. 여기서 찍으면 돼. 어. 여기서 찍을 거야. 나 찍을 때 옆으로 살짝만 비켜주세요.